안녕. 어, 초점이 안 맞는데? 안녕. 호로고루에 가고 있어요. 오후 두 시 반인데 일찍 가려고 했지만 늦잠을 잤어요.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지금 호로고루모루로 가는 차들이
호로고루.
지금 호로고루로 가는 차들이 많나요?
도착해봐야 알 것 같은데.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오늘은 코스모스를 보러 갈 거예요.
너 해바라기.
아, <laughs> 해바라기를 보러 갈 거예요. 올리몰리?
예?
뭐, 뭐 어디로 간다 했지?
자, 이제 시작이야.
갑자기 왜 장기자랑해?
난 잘해.
도착했어요. 차가 엄청 많은데 겨우 주차했습니다. 출발할 때 지도에 몇 명이 있었다고? 그 도착하는 사람들?
사백칠십일 대.
대박이에요.
이 우산 보이시죠?
이, 이, 어,
옆에는 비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호로고루. 우산 안 갖고 나왔으면 큰일 날 뻔.
우산 안 갖고 오면 호로.
<laughs> 와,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아,
이쪽보다 훨씬 예쁘죠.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 이게 어떻게, 사, 이렇게 사진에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꼽기가 쉽지가 않아서. 아, 됐다. 이렇게 앞에 대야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꽂는 거 어때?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꽂는 거 어때?
아, 안 돼, 안 돼. 여기 해바라기예요. 여기도 해바라기. 주아바라기.
이 시, 씨가 다 나갔어. 너무 신기하다.
아, 어.
한번 보고 와도 돼? 궁금해.
징그럽지?
아, 아, 우리가 먹는 게 이거구나.
어, 맞아.
여기에 또 뭔가 이렇게 매달려 있네.
어.
신기하네.
아, 징그러. 못 보겠어. 안녕하세요. 정수리에 꽃 났어요. 저기 토끼도 있다.
와, 여기 잔디 너무 좋다.
어. 그늘이 하나도 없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laughs> 오빠 거기 앉아봐. 오, 토끼한테 둘러싸였어. 장난 아니야.
하나, 둘, 셋. 또 세로 구도는 오랜만이라서.
아, 일부러 이제 다 끝났다 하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뭔 소리야, 저기도 있어.
어?
저기도 있어. 여기도 아직 두 군데 남았어.
아,
나 이런 민둥산 가보고 싶었단 말이야.
출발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삥 돌아가야 되나 봐.
여긴 것
호로고루 동벽 남쪽 치. 호로고루 동벽.
같아. 어, 주아치.
아이고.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 수영하고 싶어.
엄청 이쁘다. 사람의 발길이 닿았네. 저기 아스팔트 있다. <laughs>
아, 이스케,
여기 올라갈 거예요.
세 시간 후에 봅시다.
세 시간이요? 볼록 튀어나와서.
어.
이쁘다.
아, 생각보다 노란색보다 초록색이 너무 많이 보여서 약간, 약간 별로다.
응. 해바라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워낙 주아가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렇지.
아니,
나한테는, 나한테는 말랐는데 내가 마르게 찍어줄게.
어, 뭐, 아니 그냥 안 할래.
말랐지만.
할까?
응?
<laughs> 잘 찍어줘.
물음표 갑자기 여기 세 개가 이렇게 띵?
아, 나 어디?
볼록, 볼록 튀어나오는.
저 보고 가자. 저 글자 써진 거. 궁금증이 많을 나이잖아. <laughs> 아, 왜? 앞자리가 바뀌면 궁금증이 많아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백 살이면은
집수정이네. 가자.
어떻게 생각해? 건축가로서?
어, 그렇구나. 여기 있구나.
하나 배워. 어, 여기 진짜 좋다는데 캠핑하면 진짜 딱이네.
죽겠는데? 여기서 한빛하면 더워서?
아, 그래.
어머, 한켠에서 축제가 벌어지고 있어.
이거 뽑아? 박수 치고 싶은데 손이 없어.
나도.
사람이 날씬하고 길게 나와. 그리고 가로로도 한번 찍고 세로로도 한번 찍어.
아이, 좋은 상이 많다.
오빠, 같이 나오자.
어?
재미집! <laughs>
고무고무!
안녕.
리으리하다. 와, 저거 진짜 크다, 쟤는. 해바라기.
그니까. 엄청 열심히 찍으셔. 되게 오랫동안. 오빠 후광이 너무 넘쳐. 눈을 못 뜨는 거지.
응. 눈이 너무 커가지고 잘 못 떠. 이렇게 떠야 되나?
오, 오 멋있어. 강렬해. <laughs> 식혜를 먹으러 갑시다.
이거
귀여웠다.
머리, 머리, 머리.
야. 청포도 에이드가 있다는데? 왜 레모네이드 먹고 싶어? 그래. 청포도는?
어?
아니, 오빠 레모네이드 먹어.
구십육 번 음료 불러드리고요. 모찌 청포도로 드려요.
네, 레몬 말고 청포도.
나한테 세뇌당한 거 아니야?
어?
구십구 번 불러드릴게요.
네.
네, 식혜랑 청포도 먹으라고 나한테 세뇌당한 거 아니야?
맞아.
<laughs> 레모네이드 먹고 싶었는데?
맞아.
근데 왜 레모네이드 안 먹었어?
세뇌돼서. 주아가 먹지 말래.
Good. 내가 두 개 다 먹어야지.
와, 여기 명당이다.
응. 광개토 대왕릉비 찾아가 볼까? 진짜는 중국에 있고 북에서 만들어서 갖고 온 광개토 대왕릉비가 저희가 계속 찾고 있었는데 여기 있었어요. 이겁니다. 띠용 띠용.
저 우산으로 딱 가리고.
<laughs> 어때? 허무해?
어이없어.
구경하자.
어이없네.
<laughs> 약간 올리브유 같은 거겠지?
어? 씨유는 씨유인데 해바라기 씨유? 어?
해바라기 씨유는 잘 탄대요.
썸?
잘, 해바라기 씨유는 썸을 잘 탄대요. 그래서 제가 좀 썸 타기가 어려워가지고.
탈 수도 있지.
어?
탈 수도 있지.
뭘?
그 대신 난 복수로 불탈 거야.
아, 해바라기 씨유한테?
아, 누구든.
오빠 나 그렇게 좋아해?
음.
고마워. 사진 찍으러 오기 좋아요. 산책으로는 좀 점점점. 어, 엄청 더운 우산, 선글라스. 그럼 이만 돌아갑니다. 우와, 여기 맛집인가 봐. 오빠 기대돼?
약간 양평, 양평 맛집. 그냥.
허.
아니, 사람.
어, 똥 쌌다. <laughs>
나도 그거 딱 봤는데. 이제 피용 하고 나오네, 막.
응.